자, 반갑습니다. 요거는 이제 광복절 전쯤에 군신 try한 영상이고요. 제가 그냥 지나가다가 무도장 밴을 가끔씩 보거든요. 근데 밴이 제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해볼만 하겠다 싶어가지고 연습 모드를 한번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깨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좀 실전으로 해서 많이 도전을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조합을 비틀고 비틀고 해가지고 완성한 조합이 이렇게 나왔고요. 이제 요거 나머지는 제가 그 일지를 써놓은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거기서 내용 같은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군신 좀 플레이하는 영상 한번 녹화해봤습니다. 밴은 이제 보여드린 그대로 같고요. 어, 일 탄부터 오 탄까지는 뭐 사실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서 소환물 같은 거를 이제 던져 놓고요. 뭐 이거 일 탄의 동룡만 이제 군다리로 좀 깎아줬습니다. 공중수단이 모자라기 때문에
어머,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.
이 탄도 소환하고 던져주고 바로 딜했습니다. 많이 때릴 것도 없어서 다문으로 한 세네 대 정도 때린다는 느낌으로 하고 군다리로 공중 조금 보충해주고 소환물로 잡았죠. 삼 탄은 왼쪽에 나왔으니까 소환물 던지고, 배녀 소환물이 안 나왔는데 그냥 자리가 괜찮아서 딜하고 이제 한번 정비 좀 하겠습니다. 제가 이게 지금 부대지정 키가 하나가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 구 번에 긴급하게 넣었습니다. 소환물 하고요. 구 번까지 배녀 소환까지 해놓고 딜 해놓고 잡고 잠깐 빼면 알아서 잡아지겠죠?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. 오 단까지는 기존의 가이드 육 강이 있으니까 뭐 제가 이렇게 해도 안 보실 분들은 계속 안 보시더라고요. 근데 가이드 있으니까 순서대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오 탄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소환해 놓고 이렇게 던졌는데 스턴 걸렸기 때문에 그냥 빨리 잡아줬습니다. 어차피 이거는 뭐 도전 모드 설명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도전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넘기고요. 오 탄에서 지금 공중이 모자라서 주몽을 갖다가 잡아줬습니다. 이렇게 홀딩 해놓으면 알아서 사거리 맞게 때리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서 때렸죠. 육 탄입니다. 육 탄에서는 이제 여기 시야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한 마리씩 던져서 빠르게 어, 어, 밑에 있네요. 빠르게 어디 있는지 하고 뭉쳐줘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최대한 덜 퍼집니다.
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, 거리가 애매한 것 같아서 제가 저도 이제 육 탄부터는 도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거리감이 확실치 않아서 확실하게 뺐습니다. 이전 탄에 이제 연습할 때 제가 그냥 대충대충 했더니 얘네가 화염포 같은 거를 본진에 날리더라고요. 그래서 본진이 터져버려서 좀 이렇게 안전하게 했습니다. 가운데다 던지고 어, 시야를 봐야 되는데 어디 있나요? 위에 있네요. 조금 늦었는데 야차로 도발 한번 당기고 던져놓고 딜하고 이렇게 뭉치는 식으로 했습니다. 제 딜이 지금 안 나오는 상태라서 최대한 뭉치면서 했고요. 중간에 미실로 풀어주면서 야차 도발, 미실로 풀어주고 야차 도발, 이런 식으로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었습니다. 칠 탄이 좀 많이 힘들었는데 사실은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팔 탄도 위치 확인하고, 여기는 이제 야차를 빨리 땡기고서 저 다문을 점사해서 죽였어야 됐는데 제 실수, 노부를 실수해가지고 노부가 튀어나가서 겹쳐버려가지고 다문을 점사를 못했어요. 그런데 그래도 다행히 주몽이 계속 때려줘가지고 다문을 잡았습니다. 다문만 잡으면 크게 문제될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나머지 수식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마나번만 소소하게 정화하면서 해도 잡으니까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 여기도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엄청 고생했거든요. 저 다문이 흑기를 소환하면은 터져버리기 때문에. 구탄은 이제 중간으로 던지고 마찬가지로 당겨줍니다. 지금 야차가 제가 풀 컨디션이 아니라서 무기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거리감 유지하면서 시간을 끌면서 딜을 했습니다. 중간에 야차 마나 조금만 채우려고 했는데 제가 늦었네요. 그래서 풀 컨디션은 아닌데 본진의 타격이 없는 상태로 풀 컨디션으로 십 탄을 들어가니까 그래도 괜찮더라고요. 십 탄 이제 보스인데 마찬가지로 시야를 빨리 따야 돼요. 위에 있네요. 넘어가면 안 되는데, 아, 넘어갔네요. 아, 이러면 정상적으로 하기가 힘들고 야차 던져서 할게요. 야차가 도발을 한번 당겨서 위쪽으로 몰아줬으면 좋겠는데 네 마리 다 때릴 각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오른쪽에 있는 두 마리 먼저 잡고 왼쪽 거를 잡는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를 본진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살짝 뺐고요. 서총총 최대한 활용해서 했습니다. 이게 딜이 지금 제가 안 나와서 그 막 좋은 조합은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초청총 최대한 이용해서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제 각세스랑 혼간지를 활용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저항각이 풀로 안 되면 의미가 없어서 각세스가 빠졌고요. 혼간지도 이제 활용했으면 좋았을 건데 제가 좀 딜이 어중간하게 돼가지고 칠, 팔 단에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그냥 과감하게 노브를 넣고, 주몽이 이제 지금 계속 딜을 해주고 있습니다. 다른 애들이 mana가 모자라서 주몽이 아주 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. 마조랑. 마조가 스킬을 난사를 못하는데 그게 또 여기서는 괜찮게 작용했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그래서 마조랑 주몽이 지금 엠브이피입니다. 딜한 거 보시면 계속 딜하고 있죠. 주몽이 아주 효자입니다. 효자. 주몽하고 야차는 지금 피를 계속 조금씩 채우면서 버티고 있습니다. 주몽이 터졌는데 어차피 클리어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넘어갔습니다. 십 단이 이제 오히려 더 쉬웠던 것 같아요. 십 단은 사실 처음 왔거든요. 연습할 때 빼고는. 그래가지고 아, 되게 확실히 각성천왕 이런 거 나오고 보니까 좀 딜 같은 것도 많이 늘어서 이렇게 어중간한 조합 가지고도 깨진다는 게 좋았고, 어, 군신 같은 거는 되게 오랫동안 목표로 삼았어요. 개인적으로 꼭 갖고 싶은 칭호기도 했고 일지도 써고 그랬는데 광복절에는 이제 사냥한다고 영상 편집을 못 해가지고 오늘이라도 올려봅니다. 전투력도 이제 천만을 찍었고요. 조합은 이제 좀 더 맞추고 가고 있습니다. 아직 완성된 조합이 아니라서 다 완성되면 한, 한 천이백만 정도 되지 않을까요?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구독자 이천 명하고 제가 방아일지 구십구 화인가에 아마 한번 예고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방아일지가 백 화가 넘어서 또 이번에 또 군신도 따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기분 좋아가지고 제가 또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해요. 원래는 제가 유튜브를 지금 한지는 몇 달 안 됐는데 구독자 천 명을 목표로 해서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특히 거상하시는 분들이 좋게 많이 봐주시고 하셔가지고 구독도 잘 눌러주시고 이래서 구독자 이천 명도 달성을 했어요. 그래서 뭐 사실 뭐 큐 앤 에이 같은 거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뭐 남자가 하는 큐 앤 에이 사실 별로 보고 싶지 않잖아요. 그죠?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제가 뭐 여자도 아니고 뭐 저한테 그렇게 궁금할 거 없을 것 같아서 뭐 제가 뭐 그렇게 대단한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게임 좋아하는 그냥 게이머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냥 개인 만족으로 이벤트 진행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영상 같은 거 올리면 제가 통계를 봐요. 근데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딱딱딱 넘기고 가이드 같은 것도 제가 꾸준히 얘기를 드리잖아요. 일 강부터 해서 좀 천천히 봐라. 근데도 다들 안 보고 이제 뭐 그냥 훅훅 자기 볼 것만 보고 넘어가니까 제가 요것도 일부러 뒷부분에 배치를 했습니다. 구독자 이벤트도. 그래서 여기 이 영상에다가 이제 축하 메시지 뭐 군신 저 달았잖아요. 그래서 축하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다 추첨으로 넣으니까 뭐 구독을 하든 안 하든 댓글 그냥 쓰시면은 제가 다 넣을 테니까요. 뭐 부담 갖지 마시고 구독하는 거는 본인 자유니까요. 뭐 당연히 저는 해달라고 말을 하지만, 그래서 저 이제 당첨 상품은 이 거상 추석 할인이 이제 뜰 거예요. 다다음 주 정도면 뜨지 않을까 싶은데 거상 추석 할인이 뜨면은 이제 당첨 내용을 올릴 거고요. 그 제가 캐시 선물을 해서 홈페이지로 그 선물하는 게 있잖아요. 공식 기능을 통해서 캐시 패키지 중에 하나를 제가 임의로 설정을 해서 드릴 거고요. 뭐 거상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버거 세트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기프티콘으로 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댓글 다시는 분들이 전부 다 거상을 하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거상하는 분들은 이제 캐시 패키지 중에 하나를 드리고, 그게 아니면들은 이제 그냥 가볍게 식사 한 끼 하시라고 제가 해서 드리는 겁니다. 상품 이제 인원수는 제가 원래는 멤버십 요거 기능을 열어놨는데 멤버십 해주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한다고 사실 그 금액이 크진 않거든요. 저한테 보니까 제가 들어오는 게 한 번 하시면 한 구백 원 들어오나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사실 그거보다는 이제 좀 제가 열심히 한 거에 대한 어 좀 인정을 받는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멤버십을 열어놓은 건데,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기대, 제 기대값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. 이게 여덟 명이 넘어야 이 제 유튜브에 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 뜬 거를 본 적이 없어요. 왜냐면 회원수가 세 명인데 보시면은 취소가 네 명이에요. 그 얘기는 이제 며칠 있으면 아마 영 명이 될 거란 얘기죠. 근데 뭐 멤버십 같은 거 좀 해주시면은 뭐 저 개인 만족으로도 좋고, 또 요런 것도 이벤트가 있고 하면 쓰려고 하니까 좀 이렇게 제 뭐 가이드나 이런 거 보고 도움이 되셨다 하면은 멤버십 좀 가입해 주시면 좋겠고, 아무튼 그래서 지금 총 회원이 세 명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캐시 패키지가 한 뭐 제가 알기로는 한 예전에 한 만 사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. 그래서 패키지 같은 거 선물로 세 분 정도 드리고, 뭐 다른 분들 뭐 인원수를 파악해서 버거 세트 기프티콘 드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멤버십 하신 분들 숫자를 좀 이렇게 보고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했던 건데, 아쉽게도 이번에는 좀 그렇게 해서 세 분 정도, 세 분에서 다섯 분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추첨해서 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이벤트는 제가 뭐 어디 쓰진 않을 거예요. 뭐 커뮤니티라든지 이 유튜브에도 디코에도 어떤 곳에도 쓰지 않고 이 영상을 통해서만 안내하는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첨을 할 때는 제가 아마 이메일로 해서 하거나 디코를 들어오라 그럴 거예요. 그러면 그거 좀 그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만약에 당첨되신 분들, 요거 나중에 제가 또 영상 안내를 하겠습니다. 추석 때쯤 돼가지고.